지식인이나 종교계 인사 등이 나라의 시대 상황에 대해서 자신들의 우려를 표명하며 해결하기를 촉구하는 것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시국선언입니다. 코로나십구의 극복과 종식을 응원하는 릴레이 공익 캠페인으로 외교부에서 시작한 캠페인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Stay Strong Challenge입니다. 이집트 동북부에 있는 지중해와 홍해를 연결하는 수평식 운하로 최근에 좌초사고가 일어난 운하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수에즈 운하입니다. 날씨가 갑작스럽게 변화하여 그 결과로 사회, 경제적 피해가 발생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웨더쇼크입니다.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 중 사회적인 틀에서 습득되는 것으로 개인의 본능적인 충동의 발언에 대해 양심으로서 제지적인 작용을 한다고 규정하고 있는 개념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슈퍼에고입니다. 식물이나 동물을 의인화하여 그 일대기를 사전의 형식으로 맞춘 허구적 문화 양식이며 고려 무신정변 이후 문신들의 삶에 대한 깊은 인식을 표현한 문학 형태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가전체 문학입니다. 대통령 직속기구이며 방송의 자유와 공공성, 공익성을 보장하는 이곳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방송통신위원회입니다. 골프에서 한 선수가 시즌과 관계없이 활동기간 중 사 대 메이저 대회를 석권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커리어 그랜드 슬램입니다. 신석기 시대에 제작된 토기로 빗살무늬 토기보다 이른 시기에 제작되었으며 음식을 조리하거나 저장하기 위한 용도로 정착 생활과 농경이 시작되었음을 알 수 있는 토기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원시무문 토기입니다. 자율형 사립고가 처음으로 도입된 정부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이명박 정부입니다. 시설 임대 산업으로 요즘은 금융산업으로 보는 시각이 강한 산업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리스 산업입니다. 생명이 외부로부터 물질을 섭취하여 신체의 구성물로 바꾸고 신체에서 생긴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작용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물질대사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농사를 짓기 시작한 시기는 언제일까요? 정답은 신석기 시대입니다. 세계 삼 대 법전은 함무라비 법전, 로마 법전 그리고 무엇일까요? 정답은 나폴레옹 법전입니다. 우리나라가 사상 처음으로 에프티에이를 맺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칠레입니다.